그죠? 근데 이 밀가루라는 것은 원래 인간이 먹으려고 만든 게 아니에요. 우리가 먹는 건 원래 통밀 이런 거, 호밀 이런 거거든요.
통밀이. 예.
근데 이 자본주의에서 탄생한 괴물 같은 음식이에요, 이게. 이거 누가 만들었게요? 미국 놈들이 만든 거예요.
그렇지.
미국 놈들이 대공황이 한번 중간에 이게 살짝살짝 갖고 오잖아요.
음,
그때 당시에 60년대에 공황이 좀 왔을 때 미국에서 안 팔리더라고요. 안 팔리는 거야. 뭐가 안 팔려? 밀가루가 안 팔리는 거예요. 밀가루가. 그 다음에 옥수수가 안 팔리는 거야.
음.
근데 미국의 밀밭이랑 옥수수밭 가보시면 알겠지만 장난 아니잖아요.
예, 정말 뭐, 못 봤지만 장난을 해라는 그렇죠.
막 그게 엄청난 기업들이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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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공황이 일어나면서 얘 안 팔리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거 밀업자랑 옥수수 업자들이 하버드 대학교에다가 돈 주고 가짜 논문을 쓰기 시작해요.
음,
이게 몸에 좋다.
그래.
어쩌고 저쩌고 거짓말을 하기 시작해요.
아,
그렇게 해서 이거 갖다가 세계적으로 판매하기 시작한 거죠. 근데 우리도 마찬가지였고. 근데 중요한 건 옥수수로는 뭘 하기 시작했냐면 옥수수 기름 아시죠? 식용유.
네, 네.
식용유를 갖다가 만들어서 팔기 시작한 거예요. 이게 암 환자 급증의 단초가 되고 시작입니다.
음,
우리가 희한한 그래프가 하나 있어요. 우리가 이 미국 놈들이 이 짓을 시작하고 나서 암 환자가 조금씩 늘긴 했는데요.
음,
갑자기 이 짓을 시작하고 나서 갑자기 이렇게 됐어요.
음,
갑자기.
맞아.
이 시점이 포인트가 언제냐면 미국 놈들이 밀농사, 밀업자들, 옥수수업자들 살린답시고 가짜 논문 써가지고 식물성 기름이라는 둥 어쩌고 이런 거짓말
음, 예, 예,
야,
이런 거 하기 시작하면서 이게 난리가 난 거예요. 이게 나는 미국을 굉장히 돈벌이 수단으로 좋아하지만 <laughs> 싫어합니다. 나라로서. 너무 깡패잖아요.
맞아.
이런 깡패짓 너무 많이 했고. 그래서 중요한 거는 이게 그 원인이에요. 우리는 지금 안 먹어도 되는 음식을 먹고 있다니까요.
맞아.
이 악마의 음식들이에요. 더군다나 여기서 한술 더 뜨는 게 옥수수 이걸로는요 더 대단한 거 만듭니다. 뭔 줄 아세요?
유대인,
액상과당이 액상과당.
음,
액상과당. 우리가 보통 이제 그 카페에서 파는 모든 음료수에 다 들어가는 액상과당.
그래.
음,
그 슈퍼에서 파는 모든 음료수에 들어가는 다 액상과당이거든요. 걔는 사탕수수 안 써요. 비싸서.
음,
이게 훨씬 싸거든요. 4분의 1 값이에요. 그러니까 액상과당을 다들 단맛 내기 위해서 이걸 쓰거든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요. 이 4분의 1 값인데 얘가 당도는 4배 높아요.
음,
사탕수수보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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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몸속에 들어가면 당질화 수치가. 그러니까 이게 내가 아까 말씀드린 저주받은 음식이라는 하는 얘기가 맞다니까요. 미국 놈들이 만든 이 밀가루와 옥수수 처리를 하기 위해서 만든 이 시스템이 지금 인류의 지금 질환에 혁혁한 공을 세웠다. 아마 안 좋은 쪽으로 노벨상을 준다면 걔네가 먹어야 돼요.
예, 예, 예,
진짜 최악의 음식입니다. 그래서 저는 절대 안 먹는 게 이놈이랑 식용유랑 액상과당 들어있는 거 절대 안 먹어요.
일반적으로 다 건강 상식을 아시는 분들은 밀가루 안 좋다고 그러죠.
먹어야 될 것.
식용유 안 좋, 튀김 음식 먹지 말라고 그러잖아요. 이제 웬만하면.
진짜 안 좋아요.
근데 극치.
또 과당 뭐 섭취하면 된다고 그러는데. 그런데 알게 모르게 곳곳에 식품들이 다 들어있잖아요, 이게.
다 맞습니다.
조금만 신경 쓰면 돼요. 우리가 조금만 신경 쓰면 금방 알아챌 수 있어요. 금방 볼 수 있어요. 식용유도 우리가 조금만 신경 쓰면 절대 안 먹을 수 있어요. 우리 집에는 구이용, 튀김용으로는 라드 써요. 라드. 돼지기름.
우리 어렸을 때 어머니가
진짜 소화 잘 짱이었잖아요.
소화도 너무 잘 돼요.
돼지.
네.
라드는 진짜 편합니다. 옛날
돼지기름 지금도 판매를 하나요?
판매요.
안 팔았는데요.
어,
쿠팡에서.
너무 웃기는 진실을 알려드릴게요.
어, 어, 예, 예,
야, 옛날에는 그렇게 동물성 지방 먹지 마라 난리를 치더니 지금 무슨 일이 벌어졌냐면요.
예. 어. 그러니까, 어,
무슨 일이 벌어졌냐면, 조심하세요. 나 이 기사를 보고서 내가 헛웃음을 지었는데 옛날에 그렇게 난리 쳤잖아요.
음. 예, 그렇죠.
지구상의 최고의 슈퍼푸드 2위로 뭐가 선정된 줄 아세요?
어.
돼지기름.
응?
라드.
라드.
와,
슈퍼푸드.
미치고 환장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미친
와.
나쁜 놈들이에요.
놈들인데 이거에 그냥 놀아나고 있는 소비자들이 더 멍청한 거죠. 그러니까
모르니까.
그런데 모르니까, 뭐,
맞습니다.
알라고 노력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안 그러면 계속 속고 있다니까.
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이 라드가 옛날에 우리 중국집 가갖고 짜장면 먹고 탈난 적 없잖아요.
예, 예, 그렇죠.
맞아.
뭐,
근데 우리가 그냥 늙어서 소화가 안 되는 게 아니라니까요.
아, 그 식용유 이런 걸 예, 예.
우리는 그냥 늙어서 소화가 안 되는 거 생각했잖아요. 아닙니다. 돼지 기름을 안 쓰기 때문에 그래요. 돼지 기름을 옛날에 짜장면 먹고 돼지 기름이었잖아요.
음,
예, 근데 옛날 식용유가 뭐 그렇게 안 나왔으니까.
근데 이걸 안 쓰고 식용유를 쓰면서부터 이게 소화가 안 되는 음식이 된 거예요.
와. 맞아요. 이게 튀김 음식 뭐, 저 같은 게 더더욱 뭐 소화가 안 되죠.
안 되죠.
안 되죠.
아, 안 되죠.
완전 최악의 음식.
저도 그렇거든요. 좋은 거 알려드릴게요. 조금 좋아진 다음에 라드를 써보세요. 구이용이나 튀김용으로는 라드 쓰시고, 그 다음에 일반 그냥 기름 먹을 때는 올리브오일.
예, 예. 아, 그래서 제가 가장 궁금했던 게 올리브를 말씀 안 하시길래 올리브는 괜찮을라나 했더만, 아,
네네네.
올리브오일도 제가 우리
하긴 해요.
음,
그 카페 밴드 이런 데 보시면 저희는 좀 약간 전문적으로 하고 있는 게 뭐냐면,
음, 음.
여기 기름도 알려줘요. 기름도. 이게
엑스트라.
아, 올리브유도 어떤 게?
가르시아 델라크루즈 이게 왜 최고냐면 가격은 싸고요.
예, 아, 아, 음, 오, 음, 네.
가격은 싸고, 응? 가격은 싸고 산도는 0.17밖에 안 돼요.
이게 되게 중요해요. 산도.
산도.
보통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올리브오일 있죠.
네.
그 데체코.
네.
그 파랑색 껍데기.
네. 네. 네.
스티커 붙어 있는.
네.
이게 뭐지?
그러니까 보통 쓰고 있는 게 이제 그건데.
케르시아 델라크루즈?
예, 이거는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이거 0.17. 이게 지금 우리 나랑 우리 약사 파트너랑 누구한테 절대 말하지 말고 우리끼리 먹자 그랬어요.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예.
왜냐면 이거 우리 또 말해버리면 이거 또 가격 또 올라.
가격이 자꾸 올라가더라고요.
이게 미치고 환장하는 게
<laughs>
맞아.
데체코 그 쓰레기 같은 게 무지 비싸요.
예.
왜냐면 많이 사 먹어서 그래요. 근데 이런 것들도 우린 다 공유를 해줘요.
나도 보내줄게.
예.
응? 가르시아 델라크루즈.
많은 도움 많이 되실 거예요.
아, 델라크루자, 델라크루자.
여기서 같이 일해.
예. 그러니까 올리브오일은 저는 이거 먹어요.
예. 어,
그리고 튀김용이나 볶음용은 이거 먹어요.
어,
그리고 된장찌개 같은 거 만들 때 저는 우지 넣어요.
예.
우지. 소기름.
음.
소기름에다가 이 우지에다가 있잖아요. 재밌는 게 우지에다가 고춧가루 이제 좀 약간 끓인 다음에 고춧가루 딱 넣고요.
음,
거기다가 간장 조금 타갖고 장 만들잖아요. 이렇게 된장찌개 같은 거나 뭐 찌개 끓일 때 조금 넣잖아요. 기가 막혀요.
음.
이제 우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포화지방이 많아서 좀 그런데 뭐 그렇게 많이 섭취를 안 해도 괜찮은 건가요?
아니.
그러니까
지금 이제 그거에 대해서 완전 깨져버린 게 아까 그랬잖아요. 라드도 소화지방이잖아요.
예, 예,
동물성이
슈퍼푸드래잖아요.
예.
동물성 지방이란 말이 없어졌어요. 이제 어느샌가 쓱 하고.
포화 진짜
근데 그럼 우지는 이게 뭐, 먹으면
소기름이요.
막힌다고.
혈관에 들어가서 이게 잘 이렇게 이 배출이 잘 안 되는 거야. 오랜 기간이 되니까 자주 먹으면 계속 쌓여서 이제 이 혈관을 막는다 이제 이런 표현을 하는데, 예.
예, 예. 아, 아닙니다. 이게, 예, 예. 그랬는데 다 거짓말이라고 밝혀져갖고,
돼지기름이 좋아.
우지도 그래요?
예. 동물성 지방은 진짜 몸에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올리브오일이랑,
좋긴 좋은데 혈관을 막으니까 이제 문제라고 이제 이렇게 이제 생각했거든.
아니, 안 막습니다. 제가 라드랑 우지를 써보면 알겠지만 저는 이제 뇌졸중 환자를 바로 알거든요.
예, 예.
실제 연구 결과도 전혀 관계없다 나왔어요.
우지도요?
예. 우지도 라드도 다 괜찮습니다.
라드는 그나마 혈관을 빠져나오는데 시간이 좀 짧게 걸린다는 얘기는 하긴 하는데.
잠깐만요.